2018년 10월 21일 일요일 아침 몸 상태입니다. 어제 자기 전에 과자, 빵 같은 간식을 좀 먹고 잤습니다. 체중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습니다. 현재 시간은 오후 12시. 어제 저녁에 태국 음식점에서 많이 먹어서 <laughs> 12시간 공복하고 첫 번째 끼니 합니다. 손님이 오신 관계로 닭가슴살을 좀 많이 해놨고요. 이 중에 이거 200g, 그리고 브로콜리하고 아스파라거스 약간, 그리고 고구마하고 현미밥 200g 먹을 예정입니다.
아빠 호빵만 가방 해줘.
그래서 올려놔줘.
아빠 호빵만 해줘.
알았어. 네, 현재 시간이 오후 4시 14분이고요. 야, 기름 이거 떨어진 것 같다. 예, 현재 시간이 오후 4시 14분. 아까 12시쯤에 첫 번째 끼니 하고 지금 이제 두 번째 끼니 할 건데, 오늘은 집에 손님이 와서 마당에서 숯불 피울 생각입니다. 고기 구워 먹을 건데 아마 오늘도 어제처럼 좀 과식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, 어쨌든 맛있게 즐겁게 잘 먹겠습니다.
어떡해?
글쎄, 어?
기름 다 떨어졌나?
다 떨어졌어, 다 떨어졌어.
어떡해?
글쎄, 한번 생각을 해보자. 어떻게 해야 되는지.
지금 아저씨 이쪽에 불러올 순 없잖아. 떨어졌어?
봄을 부르면 너무 늦을 것 같고. 네, 드디어 비상급유 서비스 받고요. 이제 저희도 같이 출발합니다.
이나? 아니면 뭐 동생이나. 그래, 내일 뭐 오래 있진 않을 거야. 그 오전에만 해가지고 아까 뭐 인수인계에서 간단하게 작성하고.
현재 시간은 6시 15분이고요. 오늘은 손님 오셔서 집에서 마당에서 고기 구워 먹으려고 합니다.
아, 여기 있네. 깜장 하나.
김치도 김치.
또?
애들, 이거 애들 접시 아니에요?
삼겹살?
나 목살이 삼겹살이야. 근데 목살이 더 안 돼.
저도 두 덩어리.
목살도 한번 먹어봐.
두 덩어리.
우리 그때 먹었던 게 목살이야.
자, 우리 차은이 싸서 너무 많이
맨날 구워 먹.
목살도야. 기름이.
네, 접시.
차은이도 앞접시?
응.
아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따뜻한 물 얘들아.
야, 접시 또 있어?
아, 접시
아, 물!
너희들 물 마시고 싶으면 얘기해.
물!
물.
왜 네가 불어? 네 생일 다 했는데.
그, 자, 이제 폭죽!
나
팡팡팡!
폭죽, 폭죽, 폭죽 터뜨려.
저쪽으로 향해서.
잡아 땡기.
우와.
난 안 돼.
차은이한테 해줘. 옳지.